관심을 가져야
토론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인선 여성가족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박성훈 국민의힘 원내수석 대변인님 오셨습니다. 관계부처 담당자분들께서도 메포츠에 관심을 갖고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먼저 김신우 보건복지부 건강정책과 사무관님 오셨습니다. 박선희, 먼저 나용승 대한메포츠협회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먼저 단체 사진부터 촬영하고.
우리 박수영 의원님이 이렇게 메포츠까지 이렇게 관심이 있는 분이라는 걸 오늘 또 새삼 처음 <laughs> 느꼈습니다.
저도 이제 나용승 그 이사장님께서 저 사진을 보니까 와, 세상은 불공평하다. 아니, 의사인 것도 배 아픈데 웬 몸짱이란 말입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물론 확인은 불가능하지.
이런 어려운 재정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 나용승 이사장님이 주장하시는 메포츠, 즉 메디컬 스포츠를 통해서 건보 재정의 지출을 줄여나가야 되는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광고가 돼서 메포츠가 뭘까 하고서 이제 봤더니 메디컬 스포츠 뭐 이렇게 되겠죠.
예, 맞습니다.
네, 사실은 저출산 고령 사회를 맞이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이 많은데 굉장히 좋은 주제이고 앞으로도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박수영 의원님 하자는 거 열심히 같이 하겠다는 약속 드리는 것으로 축하 말씀 대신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존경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메포츠 토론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누구나 세월호 가면 노인은 됩니다. 그러나 노인이 된다고 해서 누구나 아픈 것은 아닙니다. 건강한 노인은 국가 경쟁력입니다. 건강한 사람이 애국자인 시대. 지금의 대한민국은 이러한 현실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2부 사회를 맡은 대한메포츠협회 디지털 전환센터 기획실장 김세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앞서 나 원장님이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고령화 사회에 대응하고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 기획된 메포츠 플랫폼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가 되었고요. 이러한 배경 속에서 메포츠는 의료 그리고 스포츠를 융합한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으로 운동교육 그리고 자격 인증, 대한메포츠협회 이사장이시자 의학박사이신 나용승 박사님이십니다. 네, 나 박사님은 의무학 체육학, 영양학을 두루
자, 제가 만들어내는 단어가 메포츠라는 단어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이 메포츠라는 건 아시겠지만 메디컬 스포츠를 합성을 해놓은 의학 스포츠입니다. 그러면 의학 스포츠와 스포츠 의학이 예전에는 그냥 혼돈해서 그전에 사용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정리를, 자, 그래서 약 복용은 우리가 반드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노인내과에서 가장 뜨겁게 이야기하는 것이 65세 이상의 노인이 5달에 약만 먹는 것 자체만으로도 병이 생긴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 복용은 지금 당장 우리가 실천해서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놓지 않으면 언젠가는 약 5알 먹는 그런 날이 여러분들도 반드시 오게 될 겁니다. 두 가지 질환만, 고혈압, 당뇨만 있어도 5알은 충분히 여러분들 넘어갑니다. 5알 자체가 여러분들 당과, 제가 마지막 이제 슬라이드입니다. 이게 전 국민이 신의가 될 수 있는 저는 방송을 제작을 하면서 국민들께 전부 다 공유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병을 치료 잘하는 사람 명이라고 이야기했지만 병을 만들지 않는 신의가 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전 국민들과 공유할 수 있는 프로가 한번 잘 만들어져서 전 국민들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끝으로 제 강의는 기조 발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에 대한 국민 건강에 대한 패러다임을 바꾸면서 가장 또 중요한 것들이 나용승 박사님이나 박수영 의원님 같이 똑똑한 분들이 100명, 1000명, 10,000명 늘어나야 되거든요. 입주제네스 디지털 전환센터 팀장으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시고 국가 디지털 헬스케어 전환에 앞장서고 있는 실무 책임자이십니다. 또 기술 기반을 설계하고 계십니다. 그럼 안성훈 팀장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메포츠 산업에서 이번 사업에서 왜 통합 디지털 플랫폼이 필요하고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금 현재 추진 중인 발전 계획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년 기준 대한민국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20%, 19% 좀 넘죠. 그리고 50년에는 40%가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치료사로 활동 중인 아들을 둔 아버지의 입장으로서 그리고 병원 행정 책임자의 입장에서 바라본 질환별 맞춤 운동의 필요성과 메포츠 플랫폼이 가지는 현장 적용 가능성에 대해 깊이 있는 통찰을 공유해 주실 것입니다. 네, 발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별 운동 처방과 식단 처방 지침서를 만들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운동 처방과 식단 처방을 하루라도 빨리 해서 대한메포츠협회 나용승 박사님의 염원인 약 없는 세상 건강백세 행복 코리아가 만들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메포츠 운동의 가치 그리고 지도자 양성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 한주성 사무총장님 발제 잘 들었습니다. 예, 다음은 팬덤핏 코리아를 운영하고 계신 구휘승 대표님의 발제가 이어집니다. 구 대표님은 현장에서 피트니스 센터를 직접 운영하는 CEO로서 운동산업의 실질적 수요자이자 공급자 관점에서 메포츠 지도자의 필요성에 대해 발제해 주실 예정입니다. 현장에서는 트레이너 간의 역량 편차, 그리고 전문성 부족, 자격 체계 미비 등으로.
네, 반갑습니다. 저는 팬덤핏 대표 구휘승이라고 합니다. 저는 부산 해운대에서 PT샵 운영을 실제로 하고 있고요. 현재 대한민국의 노인 인구 비율이 전체 인구의 20%, 노인 인구 1,000만 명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노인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질병을 가진 분들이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할 확률이 많아졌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실제로 저희가 PT 수업을 하다 보면 젊은 층보다 노인 인구층의 수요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부분이기 때문에 6대 관절은 이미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견관절, 습관 탈구까지 다 들어와 있고, 어깨 질환만 하더라도 우리가 와순 파열이라든지 또 회전근개 질환이라든지 또 오십견이라든지 그 질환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포함이 이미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키게 되면 비용적인 측면이 사실 좀 고려되지 않을 수 없거든요. 이게 의료보험이 또 혜택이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걸 혹시 국회의원님이시다 보니까 입법이나 이런 걸 해가지고 가능한지 제가 좀 여쭙고 싶거든요.
예, 이제 의료보험 대상을 넣을 건지 말 건지 하는 건 사실 입법 정책은 아니고 보건복지부하고 건보공단에서 결정해야 되는데 기준은 그거거든요.
네.
몇 사람만 적용되는 거를 의보 건보에서 커버해 줄 수는 없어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을 커버하는 질환들은 점점 들어갈 확률이 건보가 그 보장을 해줄 가능성이 높아.
그러면 자리 좀 앉으시고.
아, 예, 그래서 답변
오늘 세미나가.